아직.
음성 실화인가?
아, 생존자 푸딩이야.
페랭이 그
아, 입술 항아리 누가 썼어요? 릴리님?
네.
릴리님이요.
아, 말하면 나도 같이 쓸걸.
아, 저거 우리가 쓰는 거예요?
진짜다. 네, 오퍼링.
그 아이템 오른쪽으로 빈칸 하나 더 있는데 그거예요.
아, 전 랜덤으로 뭐 걸리는 줄?
<laughs> 저 대리인이 어떡하지?
그럼 나 비웃음 지금 비웃음 당했지 지금.
정말 너무, 아, 근데 비웃음 아니고 너무 귀여워서. 대리님.
비웃을만 했다.
<clears throat>
너무 귀여우셔서.
쌤, 이제 시작해요.
오케이, 오케이, 고마워요.
어, 내 앞에 발전기.
내 앞에 발전기인데 저 안에 지하실이 있을까?
근데 나 열쇠 들었어. 조심해야 돼.
슬금슬금 오는 거 아모르지.
발전기다. 아니? <laughs> 나도 할래.
<laughs> 안녕, 안녕. 아모르. 아이, 아모르! <laughs> 나 갈래.
<laughs> 왜 걸리?
네, 뭔지 못 봤는데 덧구 같은 건가?
온다.
실루엣이.
내가 옆에 거 아니, 옆에 거 할게.
왔는데? 어떡하지?
내가 부술게, 기다려봐. 아직 거기 있어요?
아, 이거 뭐야.
뭐야, 덧구예요?
근데 속도가?
아, 성공했다. 미안해.
오, 지나갔다. 해그다.
해그가 뭐야?
뭐. 쌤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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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타지.
어.
온다, 온다. 쌤, 쌤, 쌤. 쌤, 그거 그만 돌려, 그만 돌려.
아니, 안 돌리고 있었어. 난 도망치고 있었어.
아니, 모르님 말고, 릴리님.
<laughs>
쌤, 해그 맞아요?
그거 있잖아. 그 환영 나오는 거.
아.
걔가 해그인가? 모르겠어. 그 환영, 그 주술 쓰는, 할머니.
할머니.
아, 미친, 나 소리 질렀어.
와, 나 벗어났어.
누구 어그로예요?
나 벗어났어. 내가 어그로했어.
지금 릴리님 어그로.
어.
저 아니에요. 저 환영만.
제가 어그로해요.
모르님인가, 저거?
아니, 어그로라고, 쌤?
<laughs> 모르님.
알았어.
어그로했고 끝났어요. 딴 데 갔어요. 와, 진짜 쌉고수였다, 아모르.
쌤, 발전기 빨리 돌리자.
돌리고.
아모르 너무 잘했다.
안녕, 아모르. <laughs> 뒤에서 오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? 살금살금 거.
쌤, 해그 스킬 알죠?
이게 뭐예요?
알리가요. 누가 알겠어요? 아, 안 돼.
어그로.
하나 또 포기야.
뭐야, 이거?
어그로야, 쌤들 빨리 돌려줘요.
오케이.
돌리고 있어. 아니, 안 도망가도 돼.
내가 부쉈어요.
<laughs>
돌리고 있어, 돌리고 있어.
내가 부쉈어, 내가 부쉈어.
아니, 우리가 돌리는 쪽으로 오고 있어.
아, 전화 왔는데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
잠깐, 저 음소거 잠깐요.
난 돌릴래.
무서워요.
아니야.
한 딱지 옆에 있는 거 많이 돌려봐.
실려가네?
엎혔어. 오케이.
아, 내 앞에 그림 그리겠다.
이거 돌리고 튀자. 먼저 튀어도 돼요, 모르님.
제 정면으로 그림 그리고 제 오른쪽으로도 그림 하나 그렸어요.
<clears throat> 그림 그리는 애예요?
오케이.
뭐지? 네.
구름님 구해주실 분?
어그로 아니신데?
어, 아니네.
제가 할게요.
쌤, 이제 앉아서 걸어, 앉아서.
어, 나 어그로야, 어그로야.
앉아서, 앉아서. 저 이거 구하고도 앉아서 가야 돼요.
어그로 아니야, 풀렸어.
앉아서 가야 돼. 앉아, 앉아. 빨리 앉아. 앉아서 가. 이제 뛰어도 돼.
아, 할머니.
전화 왔어.
환자 집으로 간다. 저는 멀리 가서
아니야, 쌤 쫓아가고 있어, 아픈 사람.
응?
안 돼.
아,
별장기 하나
나이스.
살려주세요.
돌렸어요.
나보다.
저 구해주실 분, 저 정면으로 그림 하나 그렸어.
저요, 제가 잠깐만, 가. 아, 잠깐만! <laughs> 미친놈아!
아, 이거 제가 갈게요.
제가 갈게요.
아니, 잠깐만! 아, 얘.
미친.
이거 앞에 덧들었지?
아, 잠시만, 잠시만, 지금
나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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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나 안 잡고 그냥 가고 있어. 나 도망가야지.
이 자식이. 물 앞으로 귀여워.
아, 지하실 에바잖아요, 선생님.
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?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걷나? 빨리, 빨리, 빨리.
전자단 해볼 가치 있지 않을까?
있어. 가자.
사망 조심.
아씨. 나 한 번.
야, 너 좀 빠르다.
몰라, 나 좀 빠르지?
얘
나
너 좀 빠르다.
밭
마지막이야.
나 치료해줘.
빠져나올 때 오래 걸려.
나 치료해줘.
난,
나 치료해줘.
소리 들리는데?
저 아까
고마워.
어딜까?
밴들 뒤를 좀,
하.
앞에. <laughs>
나는 나보다.
나 저 할머니 개 싫어.
갔다.
모르님 개구 찾아.
찾고 있어요.
언덕 위에도 가끔 나와요. 언덕 위에 한번 올라가 볼래요, 모르님?
언덕이? 언덕이 어디예요?
모르님 언덕. <laughs> 아니, 일단 앉아, 일단.
아씨, 깜짝이야, 씨.
그거 너무 싫지 않아?
아이.
아니 미쳤나? 뭐야 이거?
모르또 봐요. 아니,
순간이동, 해고.
제정신인가? 야, 똑똑해, 똑똑해, 너 똑똑해, 너 똑똑해, 너 굉장히 똑똑해.
아니, 모르겠어.
그래, 너 똑똑하고 칭찬해! <laughs>
쌤님 이거 밭일 했어요.
아, 얘 근데 잘한다.
밭일 바꿔야 돼, 밭일.
아,
오케이.
너무 잘하는데?
뛰어서 가, 뛰어서.
언덕 위에 왔어요, 저. <laughs> 보는데 없네요. <laughs>
이거 밭을 걸렸으려나?
아, 걸렸을 것 같아.
저 언덕 위에 보는데 없는 것 같아요.
아니, 밟지 않아.
저도 안 그러지 않았어요?
가자!
가자! 살아나!
온다.
아,
기다려봐. 아이씨.
터널링 오지네.
아, 나 쳤는데, 이거.
뒤로 좀만 가세요.
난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아.
회복 많이 해봐.
회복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요, 회복 다 못해요, 누워있으면.
아, 저기 더 끓인 거야, 설마?
아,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이 이렇게 찾는구나.
와, 씨!
상처를 치료.
와, 나 진짜 기절. 뭐야. 아. 안 돼, 나 열쇠 있다고, 친구야.
너무 재밌다.
안 돼.
빨간 열쇠 있다고.
제가 못 찾는다.
개구님.
난 안 됐어.
<clears throat> 아, 안 돼.
나도 안 돼. 안 돼! 모르가 이렇게 된 이상 기어서 개구멍을 찾자. 오케이?
오케이.
모르, 나 빠르게 간다.
심쿵해. 보면 볼수록.
아, 지금 노래가 나오는구나.
가자, 가자.
이제 소리를 찾아서 가시면 돼요.
소리가 들립니까? 저는 아무것도 안 들려요.
아니야, 우리 모르는 개구로 나갈 거야.
배그하는 기분인데? 초창기 35시간 정도 했을 때 배그가 딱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?
<laughs> 개구는 뚠뚠.
뒤에 이렇게 기어다녔으면 좀 눈앞에 기구가 나타나줬으면 좋겠다.
집 벽 쪽.
아, 불토다.
저거 한방폭 아니야?
아!
아, 죽었어.
아, 살인마가 나갔어. 아, 죽었구나.
<clears throat>
아, 저런.
아.